찹쌀떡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는 슬라이딩 책장 네 곳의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 우형, 화이트 색상 모델을 중심으로 장단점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의 네스트 LPM 슬라이딩 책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우수한 품질의 화이트 책장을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룸앤디 슬라이딩 수납장. 넉넉한 3단 서랍과 템바보드 디자인으로 수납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우아한 공간을 완성할 네스트 LPM 슬라이딩 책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0% 할인을 통해 버치 화이트 색상의 아름다운 책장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24만 7,500원에 당신의 서재를 꾸며보세요. 2위입니다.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는 퍼스웰 메이트 슬라이딩 책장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서재를 더욱 멋지게 연출하세요. 41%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가팡 책상 틈새 수납함 화이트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슬라이딩 방식으로 좁은 공간도 효율적으로 활용 가능하며 57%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책상 틈새를 스마트하게 정리하고 더욱 넓어.